<laughs> 이거는 짝짝짝 안 해도 돼요. 자, 그냥 하셔도 돼요. 하나, 둘, 셋. 침대. 하나, 둘, 셋. <laughs> 예전에는 에이스가 독보적이었는데 요즘 또 시몬스가 많고 혹시 뭐 장수 돌침대 이런 건 없네요. <laughs> 네, 별이 5개. 그걸 막 일일이 따져보지 않아도 어떤 파워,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브랜드에 돈을 내고 브랜드들이 자신들의 브랜드를 브랜딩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이것을 믿음의 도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래요. 마감 기한이 있는 꿈이 목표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부자가 되고 싶다. 이거는 꿈이지만 아, 나는 몇 살에 얼마를 가진 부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이제 목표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꿈 말고 목표를 세워야 그게 현실이 될 수가 있어요. 10배 연봉이 높은 졸업생들이 10배나 뛰어나서도 아니었어요. 네. 계획한 대로 모든 게 다 잘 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였냐면요. 방금 나와 있는 것을 기반으로 목표 달성 7단계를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제일 먼저 1단계가 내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구체화하는 게 1단계예요. 성취감이나 그런 뿌듯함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수치가 들어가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7번째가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일은 그러면 무엇인가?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네, 시간은 언제나 있어요. 그래서 운동하니? 나 시간이 없어서. 공부하니? 나 시간이 없어서. 다 핑계예요, 여러분. 다 시간은 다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체크리스트 한번 해볼 텐데요. 여러분 교재에 있습니다. 체크리스트를 보시고.